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또 물풀이 다육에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나 이뻐서 말이 안 나오네요. 색깔 좀 보세요. 정말 이쁘죠? 예, 오늘도 참 세트 구성 해 놓으셨고요. 이런 아이들입니다. 요 세트 구성이고요. 저 앞에 좀 보시면은 막 울긋불긋하고요. 정말 볼거리 볼만해요 요즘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트 구성 이렇게 1번부터 한번 보실게요. 오늘은 이렇게 6아이고요. 5만원입니다. 5만원. 예, 항상 이 물풀이 다육은 인기 좋아요. 그래도 이거 다 나갑니다, 언제나. 자, 먼저 들어오시는 분들이 좋은 거 이제 고르고 그럴 수 있어요. 치와와 금무지고요. 요 마디바 있네요. 오늘 마디바도 있고, 파티란 아이고요. 멀로입니다. 멀로. 파인 벨베 벨로. 예, 파인 벨로라는 아이 처음 보네요. 이건 수정입니다. 수정인데요. 요거 보시면요, 요 자구도 이렇게 달리고, 아, 뒤쪽에 있는 아이가 큰 아이, 이거 멋있네요. 이런 수정 하나 있고요. 이런 여섯 아이입니다. 1번. 자, 5만원. 예, 무료 배송되고요. 아주 저렴한 거죠. 이거 지금 3, 40% 이제 세일된 거대요. 사장님이 이거 막 많이 이제 저렴하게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가격은 맨날 5만원이지만 다육이가 이제 이거 up된 거죠. 자, 2번 보실게요. 2번 봉랑, 블랙퀸이네요. 봉랑이 아니고 블랙퀸. 아, 색깔이 너무 이뻐요. 핑크 샴페인이고요. 아주 통통하고 그냥, 예, 요래 예쁜 아이입니다. 아, 마이웨이. 자, 마이웨이라는 아이고요. 요 체리 장미입니다. 젤리 하트 하나 있고요. 자, 파인벨로입니다. 이렇게 네 아이 2번입니다. 2번. 자, 2번 5만원에 자, 무료 배송이고요. 자, 3번 보실게요. 3번에 파티란 아이입니다. 요거 라탑 철하고요. 요 블랙퀸입니다. 자, 뭉크입니다. 뭉크 퍼플 샴페인이고요. 여기는 파인 벨로 라는 아이 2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섯 아이고요. 자, 3번입니다.
4번 보실게요. 4번에 누브라 하나 있고요. 예, 파인벨로 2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화이트 에번이고요. 아주 이쁘죠? 화이트 에보니 뭉크라는 아이고요. 뭉크입니다. 자, 원종 자라고사. 예, 요거 이제 물들면 엄청 이쁜 아이인데요. 요 치와와 근무지 있고요. 이렇게 여섯 아이입니다. 자, 4번이고요. 5번 보실게요. 5번에 이렇게 상부련이라는 아이고요. 상부련 마이웨이, 예, 마이웨이고요. 요 파인벨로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예, 좀 큼직하죠. 뭉크도 잘 생겼네요. 아주 예뻐요. 아, 뭉크, 요 파티, 예, 요 아이는 파티고요. 요 치와와 근무지고요. 자, 5번입니다. 5번, 예, 이런 아이. 6번 보실게요. 6번에 파인로즈 2도짜리 이래 있고요. 이 아이는 마리아입니다. 아, 마리아도 오랜만에 보네요. 마리아가 잘 안 나와요. 마이웨이라는 아이 있고요. 이거는 립스틱, 자, 3두. 예, 멋지네요. 퍼플 샴페인 하나 있고요. 이건 사라보니. 자, 이렇게 여섯 아이 6번입니다. 6번. 7번 보실게요. 7번에 치와와 근무지 하나 있고요. 파인로즈라는 아이입니다. 예, 핑크 샴페인이 있고요. 아주 예뻐요. 레인스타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군생으로 막 이렇게 키우면은 또 멋진 아이가 되겠죠. 이것도 마이웨이, 사라보니. 자, 7번입니다. 예, 5만원이고요. 7번. 8번 보실게요. 예, 8번에 치와와 근무지, 또 에케문스톤이고요. 마이웨이입니다. 젤리 하트, 예, 젤리 하트라는 아이고요. 레인스타입니다. 레인스타 멀로입니다. 이 아이는 멀로고요. 자, 8번 이렇게 이런 아이 5만원에. 예, 9번 보실게요. 9번에 상부련이고요. 요거 프란체스카 금입니다. 금이래요. 아, 이쁘죠? 색깔 좀 보세요. 예, 젤리 하트. 아, 젤리 하트입니다.
퍼플 샴페인이고요. 여기는 퍼플 샴페인. 제이드 스타 3두짜리. 와, 이거 진짜 누가 행지했다 이거. 파인 벨벳. 자, 여섯 아이 9번입니다. 9번, 10번 보실게요. 10번에 레드 렌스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상부련입니다. 여기는 자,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물들면 이렇게 이쁘답니다. 크리스마스도. 치와와 근무지 있고요. 체리 장미입니다. 여기는 뭐 이렇게 얼큰이가 하나 있어요. 엘크혼. 와, 뭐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laughs> 참. 10번. 자, 5만원에 저 엘크혼 하나도 5만원 되겠어요. 자, 10번입니다. 11번 보실게요. 11번에 이렇게 다섯 아이고요. 치와와 근무지 있고요. 에케 문스톤입니다. 에케 문스톤 퍼플 샴페인이 있고요. 이 아이는 파티. 자, 파티. 또 실버르, 파인 벨벳. 이렇게 여섯 아이가 11번입니다. 11번. 자, 이런 아이들이고요. 5만원입니다. 12번 보실게요. 12번에 멀로고요. 자, 멀로입니다. 프란세시크, 제스카 금, 프란체스카 금 젤리 하트 하나 있고요. 퍼플, 핑크 샴페인이네요. 이거는 핑크 샴페인이고요. 아주 통통하죠. 예, 일렉트라. 자, 일렉트라 에보니. 예. 요거는 파인벨로. 자, 이렇게 여섯 아이 12번입니다. 12번. 예, 이렇게 5만원짜리는 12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이제 또, 자, 나는 이거 이렇게 커서 이거는 5만원 아닌 줄 알았어요. 여기도 5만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대품 크니까요. 이거는 식물만 이제 가요. 식물만 뽑아 가는 건데요. 아니, 이렇게 큰 거를 나는 이거는 5만원 아닌 줄 알고 5만원 이제 12번까지 한다고 했어요. 요거 13번입니다. 5만원에 보내드리고요. 아가보이 데스. 자, 이렇게 큰 사이즈. 아주 대품, 왕대품입니다. 누브라, 예, 군생 이렇게 있고요. 와, 이게 대박입니다. 대박. 마디바 하나 있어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예, 크리스마스 하나, 이렇게 4개. 완전 이거는 뭐 대박이네요. 13번 5만원입니다. 5만원. 예, 이거 뽑아가 보내드리는 건 아셔야 돼요. 이렇게 못 보냅니다. 엄청 커서. 자, 14번 보실게요. 14번에도 5만원이고요. 아, 크리스마스 하나 있고요. 요 마디바입니다. 또 누브라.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막 진짜 이쁘죠? 아, 아가보이데스 이렇게 큰 사이즈. 두툼하고 이렇게 큰 거 정말 하나 키워보고 싶으신 분은 이것도 뽑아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14번입니다. 이렇게 네 아이 5만원에 자, 보내드려요. 자, 15번입니다. 15번. 요 크리스마스 있고요. 마디바입니다. 예, 누브라. 자, 아가보이데스 이렇게 세트 구성이 이제 이거 다 비슷하게 만들어 놨네요. 요거 아가보이데스도 2도짜리. 자, 뽑아서 보내요. 식물만 15번입니다. 5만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16번, 16번 보실게요. 16번에도 똑같아요. 크리스마스. 요거는 마디바. 요거 누브라는 이거는 뭐 완전 아우 더 커요. 더 커. 자, 누브라. 또 아가보이데스. 자, 이런 아이입니다. 어우, 이거는 뭐 한봄. 큼직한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에, 자, 요거는 16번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대품은 다 뽑아서 식물만 갑니다. 4세트네요. 누가 먼저 들어오시는 분 이거 득템입니다. 예, 정말 이렇게 큰 거. 자, 오늘 그러면요, 물풀이 다육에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